언니 뭐 궁금하셔서 전화하셨어요?
아, 제가, 저, 제가 이게 탈북민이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제가 이북에 있는 아이들이 어떻게 사는지 조금 좀 알고 싶기도 하고, 또 제가 좀 사업을 해볼까 하는데 할 수가 있는지 해서 좀 물어봤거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자녀분이 성별이 남녀가 있어요? 몇 사람이에요?
자녀가 둘이에요.
예, 둘이죠.
네네네.
자녀분 두 분 중에 그때 헤어질 이렇게 키가 작고 키가 여보세요?
네네네네.
키가 좀 둘이잖아요. 작은 사- 자녀분이 있나요? 알고 있죠? 본인이 알고 있다는데 키가 작은 자녀분 알고 계세요?
네.
이거는 참 무모한 점사야, 어떻게 보면 본인이 <laughs> 무속인이.
아, <laughs> 네.
네, 내가 이렇게 학용으로 보니까 키가 작은 분, 저는 모르잖아요. 네, 키가 작은 분이 자녀분이 조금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아.
네.
조금 어렵고 어, 키가 큰 자녀분은 좀 괜찮은 것 같고요.
네네네.
당연히 뭐 나이가 있으니까 키가 작고 크고가 있겠죠. 뭐 큰 아이면 크고 작은 아이면 작은데 키가 작은 아이가 좀 어려워요.
아, 네, 그렇죠.
어렵고, 그럼 어렵다는 것은 건강도 마찬가지고요. 어, 생사에 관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네네네네.
계속 통신은 하고 있나요?
아, 네, 통신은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입에서 그래.
근데,
통신하고 있냐고. 음,
네, 통신은 여- 며칠 전에 비또 가긴 했는데, 아,
음, 음. 음, 안전히 이게 끊긴 게 아니란, 아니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통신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통화를 다음에 하시면 몸 관리 잘해야 된다고 말씀하시고, 어, 둘이 지금 같이 손 잡고 있나요?
아, 네. 네?
형제 일신이 둘이 손 잡고 있냐고. 만약에 우리가 보면 자녀분 두 분 다.
아니에요.
아니잖아. 지금 손이 떨어져, 떨어졌는지 잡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야. 같이 살고 있는지 안 살고 있는지를.
같이 안 살고 있어요.
음, 거봐. 그러니까 작은 아이는 좀 통화하실 때 조심을 시키셔야 돼.
아, 네.
그건 우리 한국 사회하고 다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무속인들은 운이 나쁘다 안 나쁘다만 말씀, 말해줄 수 있잖아요.
네네네.
작은 아이가 운이 안 좋아요.
아, 네, 그렇죠.
그리고 두 자녀를 데려오실 생각이 있어요? 없어요?
아, 데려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데리고 올라간다면 시기가 요즘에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데려올 건가? 내년에 데려올 건가요?
올해 하반기에 한 시월쯤 하면 괜찮을까 해서 지금 그때쯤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것도 또 운도, 운도 보셔야 돼. 근데 엄마 마음을 읽어보니까 올 하반기냐 내년이냐 그러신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넘어올 때도 운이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네네네. 아, 하고요.
중요하단 말이에요. 두 아이 다 건지고 싶으시잖아. 어?
네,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하게 우리가 말하는 뭐라, 뭐라 그러지? 그 브로커라고 하잖아요. 브로커가 한 자녀분이 한 분을 데려올 게 아니잖아.
네네네.
그래서 이거는 이건 디테일하게 점사를 봐줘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봐주는 거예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운적으로 작은 아이, 키 작은 아이가 나쁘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를 하반기 때 데려온다 하더라도 작은 아이가 누락, 누락될 확률이 많아. 어, 그러니까 음, 브로커하고 잘 확인을 하셔서 어?
아, 네. 네.
빈틈없이 잘 계획하셔서, 엄마한테 이게 제일 중요한 일인데 자녀가 가르쳐서 그리고 데려올 어, 데려오려고 마음 먹고 있잖아 사실은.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들을 운적으로 올해 하반기도 조금 나쁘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지금보다 다시 한번 계획을 짜셔가지고 어? 하반기도 좋지만 꽃이 피는 계절이라고 그래. 우리가 얼음이 조금 두꺼운 얼음이 아닌 살 얼었을 때, 살, 살. 살 얼었을 때 그 계절이 낫다고 나요.
네네네네.
그러면은 하반기 중에도 우리가 초 겨울이 좀 살 얼잖아.
아, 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봄 될 때 살 얼어.
네네, 맞아요. 네.
제가 해줄 수 있는 말은 거야. 성공적으로 하려고 한다면은 그걸 참조하셔야 돼. 참조하시고 어, 작은 아이가 운이 안 좋으니까 응?
아, 네네.
무슨 일이 있다는 거야.
네네네.
지금 현재도 있고 만약에 데리고 오려고 계획을 했다면 문제가 있다는 거잖아 지금. 그래서 그걸 좀 가까운 데라도 좋으니까 그거 뭐 자녀들 데려올 때는 운을 분명히 봐야 돼요.
아,
음, 그, 어, 그리고 꾸준히 노력하면 내 자녀를 내 품에 안을 수 있어.
아, 그렇죠. 네.
어? 있다고.
아, 네.
근데 그거를 정말 이 년, 삼 년까지 끌고 갈 것이냐, 이거를 빨리 끌고 올 것이냐가 중요해. 어? 그러니까 그걸 잘 생각하시고, 세월이 더 가면 지금 모든 게 안 좋잖아.
네네. 아, 그렇죠.
경제 상황도 봐야 된다고. 모든 게 안 좋아. 꼭 내 입으로 안 해도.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도 봐야 돼. 어? 거기, 거기에 철조망이 더 강해진단 말이야. 그쪽이.
아, 그렇죠.
북한이.
네.
그렇지.
네.
더 강해져 있잖아. 그래서 올 하반기는 내가 서둘러도 해도 잘 안 될 경우가 많겠잖아. 그러니까 삼 년을 내다 보셔야 돼. 크게. 어, 무료 점사여도 내가 본인의 이건 중요한 문제니까 봐주는 거야.
아,
삼 년 안에 데려오셔야 된다고.
아, 감사합니다.
어, 올해 내년이라고 했다고 꼭 그때 성공한다는 게 아니라 삼 년을 보고 길게 정확하게 계획을 세워서 디테일하게 어?
네네네.
내 자녀를 데려와야 돼.
아, 네.
이거 쉬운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녀 문제는 여기까지 제가 얘기해 드렸어요.
아, 네네.
그러니까 음, 참고는 하셔야 될 것 같아.
아, 네.
그리고 또 물어보고 싶은 얘기가 뭐예요?
아, 감사합니다.
무료 점사에도 물어보셔. 물어보셔야 본인이 답답한 부분이 다 풀리지 않겠어요?
음.
아, 그, 저희 어머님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음.
어머님도 좀 데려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북에 계시는데, 네, 와도 괜찮을지, 저희가 좀,
음. 올해 몇이, 몇 살이세요? 언니야, 언니야, 잘 봐봐요.
그건,
내가 지금 여태껏 한 얘기 있죠.
네,
점사의 틀은, 큰 틀은 똑같아요.
네.
아이를, 아이를 데려오는 데는, 데려오는 데는 몇 년 계획을 세우라겠어요, 제가.
아, 삼 년이요.
그렇죠. 거기에 어머니도 데려올 마음이 있잖아. 그럼 다 포함된 거야.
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한꺼번에 하지 마, 하지 마세요.
아, 네.
둘로, 둘로 나눠야 돼. 응? 상황이 그래질 수도 있어요. 자식을 먼저 한 팀으로 오고요. 어? 어머님을 한 프로고 조금 어려워지는 상황이 있다고 나와요.
네네네네.
제가 볼 때는.
아, 네.
음, 그렇게 나오니까 그건 좀 본인이 잘 생각하셔야 된다고 그래. 어, 그리고 어머니 나이도 좀 있으시잖아. 음, 음, 그러니까 그 부분은 조금 삼 년에 게, 걸쳐서 생각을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네네네네네.
아까도 해서 이 같은 맥락에 이건 어머니여서 다르고 아, 애기여서가 다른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한꺼번에 데려온 것보다는 그래도 자식도 중요하고 내 엄마도 중요하지.
아, 네. 아, 그렇죠.
근데 그래도 자녀들 뭐 먼저 데려오시고 그게 낫지 않겠어요.
네네.
그리고 상황이 되면 한꺼번에 데려오면 더 좋지만, 음, 음, 그렇게 말씀이 나오네요.
아, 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네.